안녕하십니까. 10월 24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국방부에 대한 국회 국방위의 종합국정감사에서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박범계 민주당 박범계 의원이 충돌해서 박범계 의원이 또 망신을 당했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24일 오늘 국회 국방위 국정감사에서 김용현 장관이 박범계 의원에게 ABC도 모르는 사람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목소리만 높여서 소리치지 말라고 했던 것입니다. 김 장관은 박범계 의원의 질문에 헛웃음을 웃기도 했습니다.
창피한 게 아니라 의원님이 창피할 것 같습니다.
자,
ABC도 모르고 질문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자, 장관님. 예.
ABC도 몰라요?
자, 장관님.
그렇죠. 앞뒤도 모르고 질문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저 다음으로 강선영
앞뒤도 모르고 지금 질문하고 계시, 이게 누구 건지도 모르고 질문하시잖아요. 종합국유법에 대해서 제가 왜 그 얘기를 해야 됩니까?
장관님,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장관님 그만하세요.
관여한 것도 없는데.
자,
발단은 박범계 의원이 용산 대통령실과 대통령 관저 이전 관련 불법성을 지적하면서 당시 경호처장 내정자이던 김용현 장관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면서 언쟁이 시작됐습니다. 박범계 의원은 경호처장 내정 시점을 물으면서 집무실 이전과 관련한 전반적인 책임이 김용현 장관에게 있지 않느냐 이렇게 몰아갔습니다. 그러자 김용현 장관은 자신이 내정된 이후부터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러니까 경호처장으로 내정된 이후부터 문제가 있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지겠지만 그 이전의 일은 자기가 책임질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맞섰습니다. 맞는 말이죠. 자기가 하지도 않은 일을 책임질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러자 박범계 의원은 그렇다면 윤석열 정부의 집무실 이전과 관저 공사를 문재인 정부 경호처장이 책임져야 한다는 말이냐 이렇게 물었고 김용현은 당연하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김 장관의 답변은 자기가 경호처장으로 내정된 이후의 일이라면 당연히 자기가 관리 감독을 했으니까 책임지겠지만 그 이전에는 문재인 청와대 경호처장이 관리 감독을 했다면 그 과정에서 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면 당연히 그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취지였던 것입니다. 논리적으로는 맞는 지적이죠. 그런데 박범계는 이때부터 궤변이라면서 고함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물러나는 대통령의 경호처가 당선된 당선자 신변 보호를 위해서 관저와 집무실 이전을 관리 감독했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얼핏 들으면 박범계 의원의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죠. 당연히 당선인 측에서 누군가가 간섭을 했을 것으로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다면 책임은 공식 라인에서 져야 하는 것이 마땅하죠. 그러자 박범계는 2023년도 국유재산 종합계획서에 대통령실 이전 문제가 전혀 포함되지 않아 있다면서 당선되자마자 정광석화 같이 관저와 집무실 이전을 서두르다 보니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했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계속 추궁을 했습니다.
김용현 장관은 국유재산 종합계획은 경호처장 내정자이면서 집무실 이전 TF 부팀장이었던 자신의 업무가 아니었고 기재부와 행안부의 업무였다. 자신은 글자가 생소해서, 그러니까 국유재산 종합계획이란 그런 글자가 생소해서 무슨 말인지 내용조차 모르겠다, 이렇게 맞받았습니다. 그러자 질문 시간이 끝나고 마이크가 꺼졌습니다. 그 상태에서 박범계 의원이 창피한 줄 알아라, 이렇게 고함을 쳤고, 김용현 장관이 의원님이 창피한 줄 아시라. ABC도 모르고 질문한다. 앞뒤도 모르고 어떤 업무가 누구 것인지도 모르고 질문을 하느냐. 국유재산 종합계획과 관련해서 따지려거든 기재부나 행안부에 따져라. 나는 관여한 일이 없다. 내가 했으면 책임지겠지만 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윽박지르느냐, 이렇게 맞받아쳤습니다. 당연히 야당 의원들이 발끈했겠죠. 추미애, 김병주 이런 사람들이 또 나섰습니다. 특히 김병주 의원은 ABC도 모른다는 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면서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사실은 국회 국방위가 열릴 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회의 진행을 방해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죠. 빌런입니다. 법사위에서 마치 법사위에서 서영교처럼 김병주도 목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꺼도 소용이 없습니다. 한번 떠들어대기 시작하면 통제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급기야 저순하지 순한 성일종 국방위원장이 김병주 의원에게 그만하라고 고함을 지르기까지 했습니다. 사성장군 출신인 김병주 의원은 오늘 국감에서도 말도 안 되는 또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자신의 질문 시간에 북한의 러시아 병력 파병으로 인한 안보 위기는 1차적으로는 북한과 러시아의 이해관계가 되겠지만 2차적으로는 윤석열 정부의 외교정책 실패 때문이다, 이렇게 단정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정책 실패로 지금 안보 위기가 닥쳤다, 이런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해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을 때 사적생의 정신으로 싸우겠다, 이렇게 말했던 것은 러시아의 사실상 적대국임을 선언한 것이고, 또 포탄 50만 발을 지원함으로써 외교 안보에, 우크라이나에 지원함으로써 외교 안보에 참사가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당연히 김용현 장관은 김병주 의원 개인 생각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북한이 러시아의 병력을 파병한 것을 외교 참사라고 하는 김병주의 주장은 터무니없는 논리적 비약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했던 것은 자유세계 연대의 상징적 방문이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가 6.25로 존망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우방 국가들의 참전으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는 또 전쟁 위기가 상존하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러시아는 침략국이고, 그래서 우리는 자유세계 연대와 함께하고 손을 잡아야 한다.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했던 것입니다. 또 김병주 의원은 포탄 50만 발을 우크라이나에 우회적으로 지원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팩트는 우리는 미국에 수출하는 형식으로 포탄을 넘겼고, 미국이 그 포탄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했던 것입니다.
김병주 의원의 육사 후배인 임종덕 의원이 이런 부분을 조목조목 짚어줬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또 북한군이 파병되면 모니터 팀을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것은 파병이고 파병의 경우 국회 동의를 얻어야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지적했다가 같은 당 의원으로부터 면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안규백 의원은 김병주 의원의 지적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국방위원장 출신이죠. 국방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그런 안규백 의원은 참관단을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것은 파병이 아니고 파견 형식으로 하면 북한군의 참전 모습을 모니터링할 수 있다, 이렇게 김용현 장관을 측면 지원했습니다. 비록 민주당 의원이긴 하지만 우리 국익을 생각할 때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의 전투 양상을 참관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중진 의원다운 지적이라고 볼 수 있죠. 김용현 장관은 국감에서 북한의 용병 파병과 관련해서 파병이 아니라 총알받이 용병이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통상 파병을 하면 그 나라, 그러니까 북한이죠. 북한군의 지휘체계를 유지하고 또 자기들의 군복을 입고 국기를 표착하고 전투에 임하게 되는데, 북한은 자기 나라, 자기들 군복, 그러니까 인민군복이 아니라 러시아 군복으로 위장을 하고 또 러시아군의 통제 아래 아무런 권한도 없이 시키는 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총알받이 용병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말이 파병이지 사실은 김정은이 이 인민군 군사들을 불법 침략 전쟁의 총알받이로 팔아넘겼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용병 파병 대가로 1인당 월 2,000달러 선을 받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0명을 파병한다고 했을 때 환율을 계산하면 매월 276억 원의 돈이 김정은의 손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김 장관은 작년 9월 북한과 러시아의 정상회담이, 북한 김정은과 푸틴의 정상회담이 있기 이전까지는 북한은 주로 무기 위주로 러시아를 지원했는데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부터 병력이 파병되기 시작하는 등 큰 전환점이 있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또 러시아에 파병되는 병력은 주로 특수부대와 공병, 포병 뭐 이런 사람들, 이런 군인들로 약 12,000명 정도 규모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또 러시아는 상황에 따라서 북한의 비행기 전투기 조종사 지원을 요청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도 분석했습니다. 김정은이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독재 정권 유지를 위해서 인민군의 목숨까지 돈으로 팔아버리고 북한 주민들에게는 쉬쉬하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로 천벌을 받을 짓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민주당은 또 외교 참사 운운하면서 윤석열 정부 책임론을 들먹이고 있으니 정말로 집권을 생각하고 있는 정당인지 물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